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 광택 코팅 썬팅 잘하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앞전에 저희한테도 수리 몇 번 들어왔던 차량인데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차량 이렇게 입고되었습니다. 공사 현장 옆에 주차를 해놓고 있다가 타설하는 과정에서 지금 온팡 뒤집어 썼습니다. 지금 시멘트가 지금 엉망인데요. 아, 유리도 그렇고요. 천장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와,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 하고 엉망진창 됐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런 부분들. 와, 작업이 벌써부터 조금 손이 많이 가는 상황인데 시간도 좀 오래 걸립니다. 아이고, 차가 이 한 대뿐만 아니라 여러 대라고 하는데요. 빠르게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이 친구들이 굳기 전에 빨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어휴, 걱정입니다. 작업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보이시죠, 지금? 차주님께서 걱정이 많으신데요. 차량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저희도 일이 굉장히 많은 작업 중에 한 작업입니다. 시작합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차량 이제 수리가 완료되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이제 곧 오실 건데요. 아, 작업이 좀 많이 힘들었어요. 처음에 입고 당시에 너무 참혹하게 공사 현장 옆에서 펌프카가 올리면서 펌프카 호스가 터지는 바람에 우리 흔히를 현장용어로 공구리라 얘기하죠. 공구리를 덮어 썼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통화하면서 빨리 오셔야 된다고, 골든타임을 놓치면 굉장히 어려워진다라고 얘기하면서 빨리 오시라 했는데 차주님도 어쩔 수 없이 빨리 오셨고요. 작업하면서도 빠르게 빠르게 작업했습니다. 펌프카 공사 현장에서 보험 처리를 진행했던 건인데요. 도색은 하지 않고 전부 다 광택을 내어서 살렸던 건입니다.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라이트 램프류, 라디에이터 그릴, 이 사이사이에 그 잔재물 찡김찡김 끼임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사이로도 엉망이었어요. 그리고 루프도 엉망이었습니다. 한번 싹 보시면은, 이야, 세차됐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 사직동 자동차 피부과 팀원들, 과장님, 실장님, 애를 좀 먹었을 거예요. 차가 너무 참혹하게 엉망이라서 닦고 또 닦고 돌리고 또 닦고 돌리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해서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자동차 피부과는 2004년도부터 국내에 있는 부산 서울 국제 모터쇼를 시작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아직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부산이 지난해에 취소가 되었고 서울도 올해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모터쇼가 열리면은 저희가 또 올라가서 모터쇼 차량들 시공을 하고 하는데요. 역시 대한민국 큰 행사를 전담하고 있는 팀원들답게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어요. 과장님, 실장님 굉장히 고생 많았습니다. 아유, 보험 처리를 진행하면서 뭐 도색을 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도색을 막 권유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웬만하면 도색을 안 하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이 하이 글로시 부분들이나 나머지 부분들, 도어 끝에 PPF, 도어 컵에 PPF 전부 다 다시 재시공해 드렸으면서 유리막 보수 코팅까지 전부 다 완료해서요. 아, 잘 나왔어요. 차주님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테러나 광택 코팅, 썬팅, 언더 코팅, 뭐 유리막 코팅 문의하실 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어떻게 작업하는 게 합리적인지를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아, 수리 잘 되었어요. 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고할게요.